세로 하지 마라 좀, 어? 세로 좀 하지 마라. 철권계 폴리킹. 쉣. 아, 레벨업 대회예요? 그래? 나 큰일 났다. 나 요즘에 제가 어제도 말했고 세로 얘기 같은 거 많이 했잖아요. 나 요즘에 저런 승낮은 택프 처음 보는 택프 보잖아? 뭔 생각부터 드냐면은 세로인가? 이 생각부터 들어. 옛날에는 와, 씨, 어떤 빠꼬스의 부캐지? 약간 이런 생각하는데 요즘에는 딱 보자마자 세로인가? 이 생각, 이 생각부터 들어. 큰일 났다 나. 의심병 제대로 났다 진짜. 이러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쿠니 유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승이 너무 낮아서. <clears throat> 아니, 킹맵 아니라니까 진짜. 뭐야 이거. 세로 하지 마라 좀, 어? 세로 좀 하지 마라. 이거 역겨운 새끼들 진짜. 아니 씨발 기술 하나만 쓰는데 지는 택부가 있는 게 말이 돼요? 어? 적당히 해라 제발. 징글징글하네. 요즘 척하면 척이야 그냥. 다 세로야 그냥. 왜 이래? 아, 가끔씩 자괴감 들어요 진짜. 아니 저런, 아니다, 얘기해서 뭐해. 아니야, 백오십 승에 택프 찍을 수도 있어요. 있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내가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는 아 그냥, 그냥 의심이 된다는 거지. 계속 요즘 계속 보다 보니까는. 계급이 뭐라고? 계급이 아니에요 아니에요. 계급, 철권에선 계급이 전부야 사실. 철권은 계급이 전부라서 나 세로 하는 것도 이해하고 작업 치는 것도 이해는 해. 근데 어 자기 저거에 맞, 맞게 좀 해야지 씨발 이게 말이냐고. 어? 또 만나면 뽑겠습니다 이제. 이런 애들 점수 먹고 올라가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럽다. 점수, 내 점수가 점수창이 채워지는 게 부끄럽다.
이상하게 쿠니미츠 핵이 존나 많더라. 세로가 핵이 아니라. 저 원래 세로 이런 애들 만나면은 기억해놨다가 램법 하거든요, 그냥. 얘는 오늘 처음 봐서 몰랐다. 왕자님은 저번에 잭으로 그거 다 빨았다고 했다고요? 그래, 저런 거 먹고 배탈 나서 폴탄한테 다 줬잖아. <laughs> 배탈 나가지고. 어? 달콤한 거만 먹다가 이제 어? 뭐냐 쑥, 쑥무침 같은 거 먹는다고 딱 했는데 약간 쓴맛 나잖아. 아, 에이 뭐야 이러면서 애들 입맛 다 돼가지고 그냥 어? 지지 쳐버렸잖아. <clears throat> Thank you. 어? 칠칠이상 저거 졸업했나? 그 샤인 졸업, 졸업했나? <clears throat> 사실 그 정도만 돼도 어려운 command는 맞아요. 처음에 쓸 때 힘든 게 정상이지. 아, 어퍼로 장난치는 거 짜증나. 발류. 아, 이거 봐봐. 상대가 그래 일본, 일본 유명 유저고 그런 거를 떠나서 택감만 돼도 이 정도, 어? 이 정도 게임이 나오는데 <laughs> 씨발 택 백육십 승 택프 달고 왼어퍼만 쓰고 진다고? 게임이? 딱 보면 알아요. 한, 뭐, 뭐 딱 하다, 그냥 게임 정상적으로 하다가도 뭔가 한번 이 플레이에서 이상한 점을 딱 느끼잖아? 하다가 보면은 어? 이거, 어? 이걸 만든다고? 좀 그런 느낌 딱 들 때 있거든요? 그러면은 고수들은 그걸 테스트를 해봐.
어머.
이게 만약에 뜬금없이 이걸 딱 잡혔어. 이런 자이언트를 딱 잡혔어. 그러면은 고수들은 여기서 이런 자이언트 안 걸려주거든요? 근데 딱 걸리면은 어? 뭐지? 이 사람이 뭘 노리다가 맞은 거지? 한 번 더 해본단 말이야. 근데 그러다가 계속 걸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의심이 확신이 되는 거죠. 아! 배탈난, 배탈난 말고다. 배탈난 말고. 배탈난 아스카가 아니라 말고. 듣고 싶은 거 지 멋대로 듣네. 와! 채팅창 수위 넘지 마세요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, 그리고 아까 얘기 나와서 말인데 욕도 줄여야 되는데, 아, 요즘 욕을 너무 많이 해. 뭔가 페널티를 걸어야겠어. 내가 욕을 하면은 나에 대한 페널티를.